해고됐다고 영어로 꼭 fired만 써야 할까요? 오늘은 직장에서도 친구끼리도 자주 쓰이는 구어체 해고 표현 다섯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실전 회화에 진짜 유용해요. Get fired. 가장 흔하고 직설적인 표현이에요. He got fired for always being late. 그는 맨날 지각해서 잘렸어요. 직접적이지만 상황에 따라 공격적으로 들릴 수도 있어요. Get the axe. 구조조정이나 대규모 감원 때 자주 써요. Half the team got the axe. 팀의 절반이 잘렸어요. 회사에서 도끼 맞는 기분 무섭죠? Get canned. 말 그대로 통조림처럼 버려졌다는 표현이에요. I got canned after messing up the report. 보고서 망치고 잘렸어요? 장난스럽게 말하고 싶을 때 유용해요. Get the boot. 부츠로 발차기, 쫓겨나다는 느낌이에요. He got the boot after yelling at the manager. 상사한테 소리쳤다가 잘렸어요. 해고뿐 아니라 이별할 때도 써요. Get the pink slip. 해고 통지서를 받다. 미국 문화에서 유래된 표현이에요. I walked in and got the pink slip. 사무실 가자마자 해고 통보 받았어요. 진짜 서류 받는 느낌 현실적입니다. 같은 해고도 이렇게 다양하게 말할 수 있어요. 직설적으로 get canned, get fired. 서류로 통보받았다면 get the pink slip. 다음엔 퇴사이직 관련 표현도 알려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놓치지 마세요.